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오백삼십구 장 부르심으로 화요일 아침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입니다. 일 절과 삼 절, 사 절 부르시겠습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십구 장 이십사 절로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십구 장 이십사 절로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오늘은 사십구 절로 오십일 절 마지막 세 절 말씀만 봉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십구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일 절 이 세 절의 말씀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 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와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아멘. 아, 이제 오늘 우리가 여호수아 십구 장 마지막 그 세 절 말씀만 이렇게 좀 보았습니다만, 그 앞부분에 이제 그 세 지파에 대한 땅 분배 이야기가 있는데, 이건 제가 말씀을 전하는 가운데 좀 정리를 하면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지역 이름과 뭐 성읍 이름 이런 게 너무 길게 나열이 되어 있어서 그걸 읽다 보면은 뭐 우리가 말씀을 정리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좀 죄송하지만 마지막 세 절의 말씀만 좀 읽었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이스라엘 그 열두 지파의 땅 분배는 아, 총 세 단계로 이렇게 걸쳐서 진행된 그런 비교적 어, 긴 시간이 걸린 어, 그런 사건입니다. 자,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좀 정리를 좀 간단히 해드리려고 하는데, 어, 먼저 그 삼 단계로 나눌 때 첫 번째 단계는 어, 먼저 이 땅 분배가 일어났던 그 지역으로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 단계는 모압 평지에서 이렇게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그 모압 평지에서 이렇게 세 지파, 두 지파 반에 대한 땅 분배가 있었고, 그리고 두 번째 단계는 길갈에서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단계는 아직 요단을 건너기 전인 그 요단 그 동편에서 이렇게 첫 번째 단계가 있었고, 그리고 두 번째 단계는 길갈에서 이렇게 길갈로 건너와서 여기서 이제 또 두 지파 반에 대한 그 땅 분배가 있습니다. 이때 유다와 에브라임과 그리고 므낫세 서쪽 지파, 그 첫 번째 단계에서는 우리가 갓, 루벤, 므낫세 동쪽 지파 여기에 대한 분배가 있었고, 두 번째 단계로는 이제 길갈에서 방금 말씀드린 유다와 에브라임과 므낫세 서쪽, 서쪽 지파 이렇게 있고, 그리고 지금 이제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단계가 그 세 번째 단계인 겁니다. 마지막 단계인데, 이건 이제 어디에서 있었느냐? 실로에서 이 세 번째 단계의 땅 분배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일곱 지파에 대한, 앞에서 그 땅 분배를 한 그 지파들을 제외하고 나머지 지파에 대한 땅 분배가 일어나게 되는데, 첫 번째 지파에 대한 땅 분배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 이전에, 그러니까 요단강 동편 지역에서 요단 동편에 대한 땅 분배를 진행한 겁니다. 그러니까 서편에 대한 땅 분배는 아직 하지 않고 동편에서 너희들은 이곳에서 땅을 분배할 테니 이곳에 머물라, 그 지역을 이제 먼저 이야기를 한 거죠. 이게 우리가 이미 보았던 것처럼 그 민수기 삼십이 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건 여호수아에 나오는 내용이 아닙니다. 민수, 그 민수기 말씀을 우리가 보았을 때 민수기 삼십이 장에서 이미 여기에 대한 분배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단계로 우리가 보고 있는 여호수아 십사 장에서 십칠 장까지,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단계인 길갈에서 이루어진 땅 분배입니다. 그래서 이제 유다와 에브라임과 그리고 서쪽 므낫세 지파, 이 두 지파 반에 대한 분배가 이루어지는데, 이제 이때부터 제비 뽑기를 통해서 땅 분배가 진행됐습니다. 그러니까 유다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이스라엘 그 지파 가운데 가장 핵심적인 지파입니다. 가장 주도적인 역할을 했던 이 지파들에 대한 땅 분배를 이제 먼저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분량도 어, 다른 지파들에 비해서 아주 뭐 길게 이 두 지파 반에 대한 내용이지만 십사 장부터 십칠 장까지 무려 네 장에 걸쳐서 아주 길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 그리고 가장 그 지파 분배 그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그 어, 내용은 바로 유다 지파에 대한 그런 내용입니다. 그만큼 유다 지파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제 일곱 지파에 대한 그 땅 분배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제 이 내용이 십팔 장과 십구 장에 이렇게 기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 그 분배를 뭐 여러분 잘 아시는 내용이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우리가 리마인드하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리면, 갈렙으로부터 이제 지파에 대한 유다 지파 분배를 시작하는데, 이 팔십오 세의 갈렙이 헤브론 산지를 요청하는 것, 뭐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 갈렙에 대한 아, 이 이야기에서부터 유다 지파에 대한 그 땅 분배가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뭐 남쪽, 동쪽, 서쪽, 북쪽 뭐 아주 넓은 지역에 이렇게 해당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지파에 대한 땅 분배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요셉 자손이었던 그 에브라임 지파 그리고 므낫세 서쪽 지파 여기를 이제 분배하게 되는 내용이 나오게 되는데, 뭐, 어, 그 유다 지파는, 에브라임 지파는 여러분 우리가 십칠 장에서도 보았던 것처럼 참 여호수아 마음을 참 안타깝게 했던, 아, 그, 왜냐하면 여호수아가 그 에브라임 지파였잖아요. 그런데 참 공부도 잘하고 똑똑하고 잘났단 말이에요. 그 열두 지파 가운데. 그런데 자기가 받은 땅을 가지고, 어, 여호수아를 찾아와서 불평불만을 하는 것을 보고 여호수아가 가슴 아파하고, 그리고 그러나, 어, 여호수아가 단호하게 에브라임 지파에게 산지를 개척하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족속이 철병거를 가졌을지라도 그 지역으로 올라가서 쫓아내고 그 산지를 개척하라, 그렇게 에브라임 지파를 자기가 속해 있는, 그러니까 아픈 손가락인 겁니다. 내가 속해 있는 그 지파가 그 가슴 아픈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고 에브라임 지파의 땅 분배에 대한 이야기를 했던 것이 바로 여호수아 십육 장 후반부부터 십칠 장까지 나와 있는 내용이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단계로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게 이제 시간이 좀 흐른 다음에 실로라는 곳, 곳에 가서 이제 길갈에서의 땅 분배와 이제 실로에서의 땅 분배는 어느 정도 이렇게 시간의 간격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땅을 점령을 해야 이제 나눠줄 수가 있으니까 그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는데 전쟁하는 그 몇 년간의 시간이 필요했고, 그래서 이제 이 전쟁을 다 마친 다음에 실로에 나아가서 나머지 일곱 지파에 대한 땅 분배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이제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에브라임 지파가 실로를 다 점령한 후에 마지막 땅 분-, 땅 분배를 실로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아, 각 지파별로 세 사람씩 선정을 해서 일곱 부분으로 땅, 나눈 땅을 이렇게 다니면서 땅의 모습을 그려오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그 다음에 이제 땅 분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베냐민 지파에 대한 분배를 하게 되었고, 그런데 이 베냐민 지파는 유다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 그 중간에 약간 샌드위치처럼 이렇게 갇혀져 있는 그런 지역인데 넓은 지역은 아닙니다. 그러나 정치적으로는 아주 중요한 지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의 그 초대 왕이 여러분, 우리가 아는 대로 사울 왕이잖아요. 사울 왕이 여러분 어느 지파입니까? 바로 베냐민 지파입니다. 왜 베냐민 지파에서 왕을 뽑았느냐? 이 에브라임 지파와 유다 지파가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 제일 힘이 센 지파인데 여러분 서로 왕이 되겠다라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완충제, 정치적으로 이 안에서 가르마를 잘 타고 중립을 지키고 서로 소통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그 역할을 하는 지파가 바로 베냐민 지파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초대왕이었던 베냐민, 그 사울 왕이 요 베냐민 지파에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어쨌든 베냐민 지파는 지역적으로는 아주 작은 땅을 받았지만 에브라임 지파와 유다 지파 그 사이에 이렇게 땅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시므온 지파, 두 번째로 시므온 지파에 대한 땅 분배가 있게 되었고, 이 시므온 지파도 역사적으로 하나님 앞에 범죄한 사실이 워낙 크고 잘못한 일이 많았기 때문에 유다 지파 안에서 독립된 땅을 받았던 게 아니라 유다 지파 안에 있는 그 땅의 일부를 이렇게 기업으로 받게 됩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의 분깃이 너무 크기도 했고 또 그 시므온 지파의 그 지파만의 하나님 앞에 그 범죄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유다 지파 안에 있는 그 땅을 분깃으로 받게 되었다. 그리고 이제 스불론 지파와 잇사갈 지파가 어제 짧게 나왔고, 그런데 이 스불론 지파와 스불론 지파는 뭐 제가 말씀을 길게 드리지 못하겠습니다만 이 지역이 여러분 그 예수님이 태어나셨던 그 갈릴리 지역 땅이거든요. 그 스불론과 납달리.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이사야 구 장 일 절부터 구 절에 보시면 그 흑암이 깊은 곳에서도 이 스불론과 납달리 땅에 빛이 비칠 것이다. 그런 말씀이 이제 나오게 되고, 그래서 마태복음 사 장에도 이사야 구 장에 나와 있는 구 장 일 절부터 구 절에 나와 있는 이 스불론과 납달리 땅에 대한 이사야의 예언을 다시 인용할 정도로 그렇게 뭐 지파 가운데 작은 지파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이 작은 지파를 쓰셔서 그 구원의 역사들을 써내려 가시는 그런 이야기들이 이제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남은 세 지파의 땅 분배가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아셀 지파, 우리가 말씀은 안 읽었지만 아셀 지파, 납달리 지파, 단 지파 이렇게 땅 분배가 이렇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뭐 아셀 지파 어, 지역적으로 간단히 말씀드리면 시돈과 두로와 같은 그 페니키아의 항구가 있는 그 항구 지역 쪽이 이제 그 아셀 지파인데, 그러니까 여러분 돈을 많이 벌었겠죠. 부와 직결되는, 부가 축적될 수밖에 없는 그런 지역을 이제 땅으로 받게 되는데, 그런데 어, 이렇게 또 풍족하게 얻게 되는 아셀 지파, 참 안타깝게도 이 부에 안주하게 되는 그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사사기를 우리가 곧 이제 보게 되시겠습니다만, 이 아셀 지파 동족이 전쟁을 치를 때, 아, 그때 기꺼이 싸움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스불론 지파와 납달리 지파가 목숨 걸고 이렇게 지파, 다른 지파를 도우면서 전쟁에 참여하지만 아셀 지파는 가진 게 너무 많아요. 가진 게 너무 많아서 그거 지키느라고 다른 지파 이렇게 돌아보질 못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형제들을 적극적으로 지지하지 않는 마치 좀 배신자와 같은 그런 모습을 보이는 안타까운 그런 모습이 이제 이 아셀 지파에게 있는 겁니다. 그러고 보면 여러분, 가진 게 많다는 게 꼭 축복은 아닌 것 같습니다. 가진 게 많으니까 더 소중한 걸 놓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가진 걸 이렇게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그러면 마음을 더 많이 가지면 더 마음을 많이 나눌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서도 여러분 헌금 하시는 성도님들, 우리 교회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가 예전에 사역했던 교회들 이렇게 보면 헌금 많이 하시는 분들 누군가 봤더니 여러분 뭐 기업이 뭐 비즈니스 큰 사업 하시고 뭐, 어 뭐 어디 기업의 씨이오고 이런 분이 헌금 많이 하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 그냥 헌금 많이 하시는 분은 따로 계시더라고요. 그냥 가진 게 많은 분이 헌금을 많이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지파에 관한 모습을 보아도 아셀 지파, 제일 풍요로운 지역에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지파 어려움 당했을 때 내 거 지키느라고 다른 지파 돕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참 이런 거 보면은 어, 집단이 되었든 개인이 되었든 교회가 되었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처럼 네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너무나 잘 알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 우리가 집안을 이렇게 보더라도 여러분 그 장례식장 가면은 어떤 집이 여러분 장례식장이 시끌벅적하죠? 어디가 여러분 싸우는 소리가 많이 납니까? 가진 거 많은 집안이 여러분 유산 놓고 자녀들끼리 싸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장례식장 가보면 이렇게 어디, 왜 이렇게 시끄러운가 가서 보면 그 부모 유산 가지고 이렇게 싸우고 있더라고요. 설교하러 한 번씩 가고 그러면. 그러니까 여러분, 재산이 많은 집안일수록 가족 간의 다툼이 더 많아지는 경우 우리가 얼마나 많이 봅니까? 그러니까 이 아셀 지파 참 그런 면에서 안타까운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고, 그리고 납달리 지파, 아, 이제 산지 지역을 분배받은 그런 지파인데, 근데 여러분 놀라운 건 이 산지를 받은 지파들이 오히려 더 용맹하게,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에브라임에게도 그쪽도 산지 지역인데 산지를 개척하라 불평으로 시작했지만 에브라임 지파 또 거기에 순종하면서 그 지역을 이제 점령해 나가거든요. 납달리 지파도 가나안 족속을 산지의 족속들을 쫓아내는 그런 담대한 모습을, 완전하진 않지만 그런 담대함을 가지고 그 척박한 땅들을 개척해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단 지파 이제 조금 다르지만 여기도 이제 블레셋 지역과 인접한 그런 땅을 분배받습니다. 그런데 어, 그 아모리 족속을 이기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땅을 차지하지 못하고 이렇게 멀리 다른 곳으로 이동하게 되는 그런 어려움에 직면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이제 뭐 제가 짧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렇게 이제 지파의 땅 분배가 마무리가 되고, 그런데 이제 오늘 우리가 마지막으로 읽었던 이 마지막 세 절의 말씀을 보시면 여호수아가 자신의 기업을 받는 장면으로 이렇게 땅 분배가 끝을 맺게 됩니다. 참 의미심장하잖아요. 여러분 지도자니까, 여러분 제일 힘이 센 권력자니까 자기가 먼저 좋은 땅 차지할 수 있잖아요. 내가 먼저 좋은 땅 요만큼 떼가지고 내가 갖고 그런 다음에 이렇게 나눠줘도 되는데, 땅 분배가, 지파 간의 땅 분배가 다 끝난 다음에 이제 리더였던 여호수아가 자신의 기업을 마지막으로 받게 되는 그런 장면으로 이제 땅 분배가 끝난단 말입니다. 모든 지파의 분배가 끝난 후에 여호수아가 자기의 몫을 받게 되는데, 그가 요구한 땅은 어떤 땅인자? 그럼 여러분 노른자 땅 받아야 되잖아요. 강남에 빌딩 세우면 여러분 땅값 제일 많이 올라가는 그런 거 받아야 작게 땅 받아도 돈 많이 남기고 자자손손 누리며 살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요구한 땅은 저 에브라임 산지, 에브라임 지파니까 에브라임 산지에 딤낫 세라라는 그런 아주 높은, 아무도 가지 않는, 찾지 않는, 모든 게 잘 갖추어진 그런 대단한 성읍이 아니라 이름도 없는 딤낫 세라라는 그 산지 높은 곳에 있는 사람들이 살기도 어려운 그런 땅을 제가 갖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거기를, 그래 여러분 그 무슨 말이겠어요? 이제 거기 아무것도 갖춰진 게 없어요. 이제 가서 스스로 개간해야 되고 성읍을 세워야 되는 그런 땅을 이 리더가 갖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가나안 땅으로 넘어와서 우리는 유다 지파의 갈렙으로부터 땅 분배 이야기를 시작했잖아요. 그리고 지금 여호수아로 이야기를 마치게 됩니다. 갈렙 역시 여러분 가장 먼저 요구했던, 갈렙으로 시작했던 땅 분배는 뭐였습니까? 좋은 땅 달라고 했습니까? 아낙 자손이 살고 있는, 아무도 가고 싶지 않은 그 땅을 갈렙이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다 겁내고 두려워했던 그 땅, 하나님 제가 거기 개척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호수아, 아무도 가고 싶어하지 않는 저 높은 산꼭대기, 거기 가서 제가 하나님 그곳을 하나님의 땅으로 개간하겠습니다. 여러분 리더는 이런 사람이 리더가 돼야 되겠죠? 갈렙과 같은, 여호수아와 같은, 가장 사람들이 원치 않는, 가장 험한 곳, 가장 거친 곳, 그래서 갈렙으로 시작해서 여호수아로 끝나는 이 땅 분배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간에 많은 이야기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갈렙과 여호수아를 기억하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을 기억하게 하는 그 은혜의 말씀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갈렙이고 여호수아가 되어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가 여러분 뭐 아셀 지파가 될 수도 있고 단 지파가 될 수도 있고 또 내가 중요한 유다와 에브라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갈렙과 에브라임이 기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무도 가고 싶어 하지 않는, 아무도 원하지 않는, 모두가 힘겨워하고 말하기 꺼려하는 그 어려운 지역이 우리가 전도해야 될 곳이고 우리가 선교해야 될 곳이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으로 편만하게 채워야 할 그런 곳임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렇게 말씀이 아름답게 끝맺어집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이 땅의 삶도 여호수아와 같이 갈렙과 같이 그렇게 끝맺음 되기를 정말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곳이 있다면, 하나님의 눈길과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이 우리의 눈길과 같다면, 하나님 말씀하지 않으셔도 주님 제가 거기 가겠습니다. 제가 거기서 하나님의 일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우리 이 땅의 삶을 그렇게 귀하게 주님을 위해서 사용하는, 또 우리의 모든 소유와 우리의 물질도 하나님의 복음과 선교를 위해서 아름답게 쓰여지는 우리의 땅의 기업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 해의 마지막 또 성탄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 이른 아침에 다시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게 하신 이 주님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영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또 우리도 그 사랑을 힘입어 한결같이 시종여일하게 끝까지 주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어느 때든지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그 주님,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 주님을 순종하며 따르게 하시고, 또 주님의 말씀이 생명이 될 때, 그 사랑이 우리의 힘이 될 때, 우리도 끝까지 한결같이 주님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믿음의 자리를 잘 지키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갈렙으로부터 시작해서 여호수아로 끝을 맺는 이 땅 분배의 이야기가 우리의 이야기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열두 지파의 땅 분배를 보았습니다만 땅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늘의 이야기이고 약속의 이야기이고 언약의 이야기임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깊이 깊이 깨닫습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해 이 땅을 살아갑니다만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결국에는 하늘이고 또 하나님의 약속이고 또 하나님 보이는 세계보다 보다 더 큰 보이지 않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세계임을 말씀을 통해 깨닫사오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 이 땅의 삶을 살았습니다. 이제는 하늘을 바라보게 하시고 천국을 소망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복음의 역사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우리를 통하여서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면서 우리가 주님께 어떻게 쓰임받기를 마지막까지 쓰임받기를 원하는지 주의 뜻을 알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올 한 해 유난히 힘든 한 해를 살아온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일들로 어려움을 겪은 많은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듯이, 갈렙에게 말씀하셨듯이, 아브라함과 모세에게 말씀하셨듯이, 다윗에게 말씀하셨듯이 그렇게 우리를 만나 주시기를 주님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들, 한 해의 삶 가운데 어떠한 형편이었든지 그 삶을 생각할 때에 주께서 동행하셨음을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기도 가운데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서 우리에게 또 새롭게 허락해 주실 그 한 해를 생각할 때에 어떤 일이 있든지 어떤 사건이 있든지 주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담대하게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또 특별히 병중에 있는 우리 환우들, 또 어려움 앞에 기도하는 교우들, 길을 잃고 방황하는 성도들, 자녀의 문제로, 물질의 문제로, 관계의 문제로, 건강의 문제로 기도하는 성도들 일일이 붙들어 주시고, 또 기도하는 가운데 아, 기도하는 그 처음의 시작은 컬컬한 마음으로 시작하였을지라도 또 기도를 마칠 때는 마치 모든 기도의 응답을 받은 자처럼 환한 얼굴로 주님 앞에 감사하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